안녕하세요. 마음을 위로하는 시간 다흰꽃별입니다. 혹시 오늘 하루 많이 지치고 힘들진 않으셨나요? 그런 날 있잖아요. 이유 없이 마음이 허하고 괜히 눈물이 날 것 같은 날. 오늘은 그런 당신에게 살짝 기대어 쉴 수 있는 작은 위로를 건네고 싶어요. 아무 생각 없이 듣기만 해도 괜찮아요. 지금은 그냥 편하게 쉬면서 함께해요. 지금부터 조용히 위로받는 시간 같이 시작해 볼게요. 우린 늘 특별해야 한다고 생각하죠. 근데 꼭 뭔가 대단한 걸 해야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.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그 일, 그걸 당신만의 방식으로 조금만 다르게 해보는 것. 그게 진짜 큰 변화를 만들기도 해요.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. 진심으로 너무 잘하고 있어요. 긍정적인 생각 물론 중요하죠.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생각을 움직임으로 바꾸는 거예요. 오늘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도 이렇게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도 그 자체로 긍정적인 행동이에요. 책임을 진다는 거, 전 그게 가장 멋진 태도라고 생각해요. 대단한 재능보다 끝까지 해내려는 그 마음. 당신은 이미 그 마음을 가진 사람이에요. 똑같은 상황인데도 어떤 사람은 얻은 걸 보고 어떤 사람은 아픈 것만 보게 되죠. 지금 힘들어도 그 안에 분명 얻은 것도 있을 거예요. 그걸 느낄 수 있는 당신은 이미 성장하고 있는 거예요. 배우는 게 귀찮게 느껴질 때 있죠. 하지만 모른 채 살아가는 게 더 무서울지도 몰라요. 오늘 이 영상 하나 본 것도 분명 배움이에요. 그것만으로도 정말 잘하고 있는 거예요. 자꾸 남들과 비교하게 되죠. 나도 저 사람처럼 살아야 할 것 같고. 근데 우리 나답게 태어난 존재잖아요. 다시 한번 내 안에 진짜 나를 믿어줘요. 그거면 충분해요. 성공은 우연이 아니에요. 내가 어떤 태도를 갖느냐에 달려 있어요. 오늘 하루가 좀 힘들었다고요? 내일 아침 한 번만 더 해보자. 그 말이면 돼요. 그게 바로 성공을 향한 걸음이에요. 잘 될 거라고 기대해보는 거. 좀 오글거리게 느껴지기도 하죠. 그런데 그 기대 하나가 진짜 현실을 바꾸기도 해요. 이번엔 잘 될지도 몰라. 그렇게 한 번만 생각해봐요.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진심 없는 말은 사람 마음에 닿지 않아요. 당신이 해주는 작은 배려, 따뜻한 말 한마디. 그게 누군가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도 있어요. 그 마음 꼭 잃지 말아줘요. 의욕이 자꾸 꺼지는 것 같다고요? 그럴 수도 있어요. 그건 정말 흔한 일이에요. 중요한 건 다시 불을 붙이는 거예요. 오늘 이 영상 속에서 작은 불씨 하나라도 생겼다면 그걸로 충분해요. 오늘 하루 진짜 고생 많았어요. 세상은 빠르고 바쁘고 정신없죠. 근데 당신은 그 안에서도 이렇게 멈춰서 돌아보고 다시 힘내보려는 사람이에요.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당신 스스로 꼭 알아줬으면 좋겠어요. 혹시 마음에 남는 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우리 서로 응원하면서 같이 걸어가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